아, 개미입니다. 개미입니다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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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 개미 집이에요, 여기가. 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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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루두. 우개미 걸림. 우와. 개미 지금 장난 아니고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와, 지금 이 음식을 어떻게 자기 집 안으로 들고 갈까요? 궁금한데. 여러분, 이번에는 이 친구가 지금 이 상황으로 와봤는데 여기는 무슨 개미 군대가 왔죠. 여기에는 무슨 개미 군대가 무슨 착륙해서 무슨 다 가져가고 있어요. 와. 오, 지금 이 친구도 가져가고 있는 상황인데 친구들이 조금 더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친구들 집을 확인했으니 집으로 가볼까요? 뿅! 오, 친구 두 마리가 왔는데 저는 이 친구들의 집을 관찰하고 오겠습니다. 다시. 여러분, 지금 여기 검정 색깔 다 개미예요. 와, 개미 엄청 많이 나왔어. 와, 스케일로. 와. 오! 아, 징그러워. 지금 엄청 미세하게 나오고 있는데.
이제 꺼야 될 것 같아.